어우, 삼 번 문제 해석해 보세요.
How much would it 아, 해석이요?
어. 얼마야?
얼마 얼마일까요?
그치? 자, how much will it cost가 뭐야? 얼마의 비용이 들까요가 되는 거야.
네.
cost가 붙으면 비용인데 이게 비용이 들다? 자, 뭐 하는데? 이 Velib bicycle을 사용하는데 자, 몇 시간 동안?
사용하는데. 세 시간 동안.
세 시간 동안. 자, 세 시간 동안 얼마래?
삼 유로가 맞는데 대답할 때 would를 빼먹어서.
음. 아, would를 빼먹어서?
네.
아, 그렇구나. 자, 해보세요. 모니크.
Monique is late for her friend, friend's birthday dinner, so she goes to a Velib station and borrows a nice new si- silver a silver bicycle.
Velib. No, silver.
She rides to rides it to the restaurant and returns it to another nearby Velib station.
Velib station.
Perfect, she made it on time. So, what is Velib and where can you find it?
Good. 자, 자, 누가? 모니크는 늦었어요.
모니크는 늦었다.
자, 뭐에 늦었어?
그녀의 친구들 생일 파티에.
생일 파티. 자, 그래서 그녀는 어디로 갔어? Velib 역으로 가서 뭘 했어요?
벨립 조, 좋은 새 은, 응?
음, 새로운 은색깔의 어, 자전거를 빌렸어.
아, 은색깔의 자전거를 빌렸다.
자, 이거를 타고 어디로 갔습니까?
레스토랑.
그리고 어떻게 했어? 이것을 반납했지.
반납했어요.
어디다 반납했어? 또 다른 근처에 있는 Velib station 에.
근처에 있는 Velib station.
자, perfect. 완벽해. She made it on time. 무슨 말이야?
제때 도착했어.
그렇지. 그래서 이 Velib은 what is Velib? Velib는 무엇이고 그 다음에 where can you find it?
뭘까요?
어디서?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 자, 이제 그냥 해석만 해보세요. Velib는 이름입니다.
이름입니다.
자, 뭐에 대한 이름, 이름이야?
환, 어, 획기적인 새 자전거를
적인 새로운 자전거 렌탈 시스템. 자, 어디에 있어?
파리에
자, 이것은
소, 도입되었다.
도입됐다. 언제?
이천칠 년에.
자, 그래서 이 이름은 is short for. 자, 뭘 줄인 거야? Vélo Liberté.
벨로
자, 이것은 뭘 의미하나요? 자전거의 자유.
자유.
자, 무슨 말로?
프랑스어로.
프랑스어로. 그래서 사람들은 자, 뭘 할 수 있어?
빌릴 수 있다.
수 있습니다. 자, 뭐로부터? 천팔백 개의 Velib 정거장에서 자전거를 빌릴 수 있지?
천팔백 개. 네.
자, 근데 얘네들은 어디에 있어? 시, city center니까 뭐야?
City center.
시내 중앙에 있겠죠.
음, 네.
자, 몇 개가 있어요? 이, 이만 개 이상의 자전거가 available.
이만
이용 가능합니다.
영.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이 시스템은 되게 싸요.
싸다.
뭐 하기가?
사용하기.
사용하기가. 자, 한 대, 자, 한 시간에 비용이 얼마라고?
한 원 유로.
어, 일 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가면 한 천 원?
음, 네.
응? 그러면, 아니, 솔직히 일 유로면 한 천이백 원 정도 해.
오케이. 자, 근데 이 자전거는 꽤 뭐하다?
무겁.
무겁고, 그 다음에 세 개의 뭐가 있어?
기어가.
어, 기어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너가 자, 이 bicycle을 몇 분을 빌리면 혹은 그 이하를 부리면 뭐야?
삼십 분 동안. 무료.
어, 공짜래. 야, 나 같으면 어, 이십구 분 타고 다른 거, 어, 나쁜 짓 하면 안 돼. 자, <laughs> 그 다음에 자, best thing. 최고의 것은, 자, best thing is까지 봐주면 좋아. 그지?
네.
자, 최고의 것은 뭐예요? 너가 뭐 할 수 있다?
얻을 수
어, 자전거를 자, 어디서? 한 Vélhop station에서 구했지.
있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어? drop이 뭐야? 갖다 놓을 수 있어.
네.
어디다가? At, 어, 어, 아무데나.
다른 어떤 다 음, 네.
그치? At any one around the city. 자, 그럼 in addition to가 무슨 뜻이었어?
그거 외에
그렇지. 자, 뭐 외에도 being cheap and 그 다음 뭐였어?
환경적
convenient 한 거 외에도. 자, Vélhop은 다른 뭐가 있어요?
장 이점들이 있다.
장점이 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자, 이것은 돕는다.
예를 들어
자, 뭘 도와줬어?
환경을 보, 보호하는 것을.
네, 환경 보호를 도와줬습니다. 자, unlike가 무슨 뜻이에요? 뭐뭐와는?
다르게.
그렇지, 뭐와 달리? 차나 버스와는 달리.
자동차와
잘했어. 자전거는 자, 뭘 만들지 않아?
환, 그 공기 오염.
오, 공기오염을 만들지 않아서 city 공기가 뭐해질 수 있어? get cleaner 가 점점 더야.
깨끗해질 수.
이게 get cleaner가 되면 점점 더 뭐뭐해지다 이거거든.
네.
그러니까 공기가 점점 더 깨끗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더해서. 아, 이 왜, 왜.
더 이상? <laughs> 게다가 그 다음에 in addition이니까 그 다음에 cycling 똑같이 받았지, 그치?
이거 왜. 아, 네. 네.
자, cycling이 뭐야? 자전거 타는 거는 이렇게지, 그치?
네.
자, great exercise.
좋은 운동.
어, 그래서 와서 공짜로 뭐를 해라?
운동을 해라.
그렇지, 운동을 해라. 자, 그러면 while enjoying 뭐 하면서? 아름다운 파리의 광경을 즐기면서.
즐기면.
자, 그럼 단어 한번 정리해 볼게. exercise가 나왔어. 무슨 뜻이야?
운동.
운동하다지. 여기 안에 똑같은 단어가 있었어. 뭐였어?
Workout.
그렇지. 너 생각보다 workout을 진짜 많이 쓰거든. 외국인들이 Do you exercise every day? No. Do you work out every day? 이렇게 물어봐.
어.
오, 그치?
네.
너 근데 이게 비즈니스로 가면 파산하다는 뜻이 있어.
아,
그렇지만 만약에 너한테 그렇게 너 비즈니스 하는 거 아니잖아.
네.
그치? 그럼 만약에 너 somebody 누가 와서 너한테 Do you work out every day? 그럼 뭐 운동하는지 물어보는구나. 그치?
네.
이거 진짜 많이 쓰니까 잘 기억하시면 되고. 자, riding, ride a bicycle. 그치? 어, bicycle 스펠링 헷갈려. 어떡하면 좋아.
<laughs> 자, ride a bicycle 무슨 말이야? 자전거 타다 한마디로 뭐로 바꿨어?
Cycling.
사이클. 그치. 사이클로 바꾼 거야. 그치? Cycling으로 하자. 여기 ing, ing 붙여서. 선생님 이걸 왜 하냐면, 아, 영어는 똑같은 단어를 계속 쓰는 것보다 비슷한 단어를 조금 조금씩 돌려 쓰는 걸 되게 좋아해. 그런 거 같지 않아? 음, 그 다음에 bicycle도 뭐로 바꿨어? Bike. 음, 그지. 음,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또 in addition to, 그치? 이거 뭐야? 이 to 부정 이거 이거 외에도 이런 뜻이었어.
네.
하지만 너 밑에 뭐 나왔어? In addition 나오니까 순간 멈칫했지?
네.
그치? 이 in addition 한데 봐봐. In addition 한 다음에 컴마 찍혔잖아.
네.
주어 동사가 나오거든. 얘는 게다가 이런 뜻이야.
어.
그런데 얘는 뭐야? 이거 명사 외에도 이런 말인 거지.
네. 네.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달라. 그러니까 잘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